제이드 가든 가려면 굴봉산역에서 내려서 셔틀버스 있는데 1시간마다 있으니까 시간 맞춰서 가는 게 좋아. 셔틀버스 사람 많을 수 있으니까 줄 서 있어야 돼요.
뭔가 좀 이제 좋아. 살 것 같다. 오, 처음부터 장난 아닌데?
입장료도 있어요. 9,500원 내야 돼요. 비어버드가 돌려볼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Gyu와.
Agata입니다.
오늘 우린 춘천 왔어요, 춘천.
춘천 제이드 가든이요. 원래 여기 영화나 드라마, 뮤직비디오 이런 거 많이 찍어봤는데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보다랑 그리고 유럽 사람들이보다 이제 아시아에서 오시는 이제 K-pop 팬들이 많이 보고 그리고 이제 가족끼리 한국 사람이면 가족끼리 많이 노는 곳이에요. 지금 그냥 저럭저럭 많이 보이는데 보자.
왜 나 느낌지 유럽 스타일 비싼데?
맞아 맞아. 진짜 유럽 스타일이야. 한국 눈으로 유럽 스타일 아니고 진짜 유럽 스타일 분명해요.
보여줘, 유럽 어떤 스타일인지.
보자.
유럽 스타일도 좋았지만 난 식물들, 꽃, 그리고 벌 이런 것들 정말 볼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.
우리 언젠가 연구 써야지. 여러분, 오빠가 하루라도 연구만 쓰려면은 이런 영상 보고 싶다면은 좋아요 한번 누르고 댓글에서 알려주세요. 나 진짜 하고 싶은데 오빠가 계속 안 하겠다고 재미없겠다고 하니까 오빠가 연구 24시간 영상 찍는 거 좋아하신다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꼭. 여기도 길 있고 그리고 여기도 길이 있어.
여기로 가볼까?
저거로?
응.
나를 찾아봐.
안녕.
영상으로 보면 알겠지만 정말 미로야.
길이 없어.
나를 두고 갔어.
두고 간 게 아니라 난 이미 길 찾은 거야.
가자. 출렁다리도 있어.
출렁다리 마법사라.
출렁다리도 가자. 내가 말했지. 우리 영상마다 출렁다리 이제 하나씩 있어.
그거 아니야. 이거 운 좋아서 그래.
<laughs> 오빠가 나를 이기려고 멋있는 척 했는데 너무 웃겼어. 바보 같다.
제이드 가든 오려면 여유 있게 와서 천천히 구경하는 게 정말 최고야. 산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계곡물도 볼 수 있는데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듣기 좋았어요. 독이 있는 식물도 있으니까 만지지 마세요.
마녀의 집으로 가보자.
야, 안 돼. 나는 마법사라서 못 들어가.
마법사니까 돌아갈 수 있거든?
아니, 마녀 여자야. 마법사 남자야. 아이고야. 얘들아, 여기 K-pop 있다. 빨리 와.
<laughs> BTS 있어요?
BTS 있어. 빨리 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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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저씨, 너 우리 오빠가 아닌데?
맞는데.
오케이, 노래 해봐. 춤춰봐.
빨리 와.
아, 야, 너무 좋아. 여기 이제 날씨 시원하니까. 날씨 덥지도 않고 지금 딱 여행하기 좋은 날씨야.
맞아. 아직도 차갑지도 않고.
음.
리투아니아 여름 날씨야.
음.
아니?
근데 리투아니아 여름 날씨는 구름이 더 좋아야 돼.
아니, 구름이 내일 태풍기 올라오니까 어쩔 수 없어.
음. 어.
미안해서 다행이다. 내일 태풍기 올리는 것만큼이면은 원래 여기 오늘 비 와야 됐었는데 비까지 안 오니까 난 좋은데. 짜잔! 이렇게 우리 제이드가든 갔다 왔습니다. 제이드가든에서 outro 찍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지하철 놓칠까봐 빨리 왔는데 놓쳤어.
왜 그런 줄 알아? 셔틀버스 색깔 달랐어.
셔틀버스 우리 초록색만 있는지 알았는데 그 노란색도 있어서 그래서 우리 셔틀버스 아니겠지 그냥 지나는데 셔틀버스였어. 그래서 가면은 초록색이랑 노란색 두 개 있어. 둘 다 타면 돼.
근데 난 확실한 이걸 마지막 그 얘기를 하자면 자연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진짜 가라고 해보고 싶어.
진짜 리투아니아 속 느낌도 있었어. 여유롭게 서울에서 쉬는 여행.
근데 난 확실히 피톤치드 좀 많이 나와서 난 좀 지금 약간은 그 뭐라 그러지? 좀 fresh한 느낌?
어쨌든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. 좋았다면 좋아요 누르고
구독하기도 한번 해주세요.
Oh my god.
안녕.
그리고 댓글도 해주세요. 댓글. Gyu가 영어로 하려면은 영어 영상 찍은지 안 찍은지 아이디어 어떤지 해주세요. 꼭 찍고 싶다. 안녕. 300원 커피 마실래?
원래 나 어릴 때 이거 200원도 있었는데?
너 어릴 때 가격 달랐어. 도전해볼래?
아니, 난 괜찮아. 나 이거 왜 비싼 줄 알아.
왜?
뜨거운 거밖에 없어.
아니, 이미 가을이니까 내가 도전해볼게.
오케이.
근데 블랙커피 둘 다 같던데 가격이 달라 왜?
하나는 고급이고 하나는 기본이고.
오케이, 그거 사자. 카드로 400원 냅니다.
어? 이거 어떻게? 아. 그거 같다. 그 가끔씩 한국 식당 가서 밥 먹게 한 다음에 커피 마시잖아. 그 커피 마신 커피랑 똑같다. 나쁘지 않아. 그냥 블랙커피야. 역시 제일 안전한 그거 제일 안전한 선택이야. 블랙커피.
난 너 카드가 안 됐다면 영상 더 재밌을 거라 생각했는데
아니, 카드 기그 있으니까 당연하지. 카드 되는 거잖아.
아까워.